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 첫 번째 수학 시간 기분 좋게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은 일차식과 수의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배우게 될 텐데요. 자, 교과서에 있는 탐구학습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공기 중에 온도가 엑스도일 때 소리의 속력은 초속 오분의 삼 엑스 더하기 삼백삼십일 미터라고 해요. 위의 식에서 수와 문자의 곱으로 되어 있는 부분과 <clears throat> 수로만 되어 있는 부분을 말해보도록 합시다. 수와 문자의 곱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오분의 삼 엑스이고 수로만 되어 있는 부분은 삼백삼십일이죠. <clears throat> 그랬을 때 위에서 구한 두 부분을 뭐라고 하게 되는지 오늘 새로 배우게 되는 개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항이란 무엇이냐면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것을 의미해요. 다음과 같은 식에서 오분의 삼 엑스, 우리 앞에서 이게 초속, 이 속력식이었잖아요. 속력식에서 오분의 삼 엑스와 <clears throat> 삼백삼십일 각각은 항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상수항은 무엇이냐? 수로만 이루어진 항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한 이 수와 문자로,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항에서 문자의 곱한 수, 즉 문자의 앞에 있는 수를 그 수의, 그 문자의 계수라고 해요. 즉 x의 계수는 오분의 삼이 되는 거겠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항식이 주어져 있을 때 이 계수를 찾기 위해서는 이 주어진 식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위에, 위에 있는 식과 같이 고쳐주게 되면은 계수를 찾기가 편하겠죠. 일단 각각의 항은 a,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 a의 계수는 일, b의 계수는 마이너스 이, 상수항은 마이너스 오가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처럼 한 개의 항 또는 두 개 이상의 항, 항의 합으로 이루어진 식을 다항식이라고 하는데요. 다항식의 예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한 개의 항만 있는 것도 다항식이 된다는 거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단항식은 무엇이냐? 다항식 중에서도 한 개의 항으로만 이루어진 다항식을 단항식이라고 해요. 이 위의 예제에서는 이엑스만 단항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교과서에 문제 일 번 같이 해볼게요. 다음 다항식에서 각 문자의 계수와 상수항을 말하시오. 자, 일 번에서 계수는 x의 계수는 삼이 되겠고 상수항은 몇일까요? 그렇죠. 상수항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음. 그리고 이 번에서는 a의 계수는 사분의 삼, 계라고만 쓸게요. 그리고 상수항은 삼이 되겠네요. 다음으로 x의 삼 번에서는 x랑 y가 있으니까 각각 구해줘야 되겠죠. x의 계수는 이분의 일, y의 계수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상수항은 어떻게 되나요? 상수항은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사 번 먼저 a의 계수, a의 계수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 일 점 칠. 그 다음에 b의 계수는 영 점 사. 마지막으로 상수항은 어떻게 되나요? 어, 너무 쉽죠? 숫자로만 이루어진 마이너스 일 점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처럼 새로운 개념, 계수와 상수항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고요. 자, 다음으로는 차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차수는 무엇이냐? 이렇게 문자를 포함한 항에서 문자에 곱해진 개수를 차수라고 해요. 자, 지금 x제곱의 차수 몇이 될까요? 이가 되겠죠. 음, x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요. 그리고 다항식의 차수는 무엇이냐? 차, 다항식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삼의 차수 어떻게 될까요? 어, 삼의 차수는 일이 되겠고 오엑스제곱의 차수는 이가 되겠죠? 그렇다면 뭐 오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차수는 어떻게 되나요? 음. 지금 오엑스제곱의 차수는 이고 삼 엑스의 차수는 일이므로 그 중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인 이가 이 주어진 다항식의 차수가 되는 거겠죠. 다음으로 일 차식, 특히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대, 다루게 될 식은 일 차식인데요. 차수가 일인 다항식을 일 차식이라고 한답니다. 일 차식의 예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사가 있겠죠. 차수가 가장 큰 항인 육 엑스의 차수가 일이므로. 그리고 일 차식이 아닌 예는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이 있겠죠. 이 녀석은 어, 차수가 가장 큰 항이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인데 차수가 이이므로 이 녀석은 일 차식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교과서의 문제 이 번 같이 해볼게요. 다음 다항식의 차수를 말하고 일 차식을 모두 찾으시오. 자, 일 번. 마이너스 육 엑스의 차수는 일이므로 일 차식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이 번. 영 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차수 어떻게 되죠? 차수가 일이므로 이것도 일 차식이 될 거예요. 삼 번. 주어진 식의 차수 어떻게 되나요? y제곱의 차수가 이고 마이너스 y의 차수가 일이므로 어, 가장 큰 차수인 이가 되겠죠. 그래서 삼 번은 일 차식이 될 수 없겠고요. 사 번. 사 번에서는 음, 사분의 y의 차수가 일이므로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사 번도 일 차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다음, 다음 개념에 대해서는 다음 페이지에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음. 다음 페이지에서는 단항식과 수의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에서 만나요.